안녕하세요. DDR부동산연구원의 서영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 용어해설 17번째 건축허가의 접도의무. 자, 우리가 만나는 토지가 건축물이 없는 나대지이든 건축물이 있는 대지이든 이 토지가 앞으로 건축허가가 될 수 있는지 또는 신축 증개축 시 건축허가가 될 수 없는 맹지인지를 구분하려면 제일 먼저 접도 의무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접도 의무의 도로의 성격, 너비, 종류 등을 정확히 이해하여야 합니다. 먼저 접도 의무란 건축허가 신청자가 건축물을 건축할 공간, 대지에 갖추어야 할, 그러니까 대지가 갖추어야 할 진입 통로 조건, 이것을 건축법 44조에서 대지와 도로 관계라고 말하고 있고, 대법원에서는 접도 의무라고 하고 있습니다. 법조문을 보면 건축물의 대지는 2m 이상이 도로에 접해야 한다. 그리고 가로하고 도로는 자동차만의 통행이 되는 도로는 제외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건축물의 대지는, 즉 어떤 건축물이 있던 또는 어떤 건축물이 지어지던 대지에는 2m 이상이 도로에 접하는 통로, 공간이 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2m 이상이 도로에 접해야 된다. 그 말은 2m 이상이 도로로 통할 수 있는 통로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2m 이상의 너비의 통로가 있어야 한다. 그리고 그 도로는 건축법 도로라 이어야 한다는 것인데, 건축법 도로는 건축법 2조에 정의하고 있죠. 그래서 건축법 2조까지 공부를 해야 되는데, 자, 우선 그림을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건축물의 대지는 원칙적으로 2m 이상이 건축법 도로에 접해야 하는데, 그래야 건축가 가능한 것이죠. 그림을 보면 대지 1은 4m 이상의 건축법 도로에 2m 이상이 접해 있으므로 뭐 전혀 문제가 없겠죠. 이 도로가 만약에 도로법 도로라든지, 그러니까 감옥의 법정 도로라면 또 별도의 도로점유 허가를 받아야 될 수 있지만 원칙적으로 도로는 자동차 전용 도로만 아니면 도로점유 허가를 해 주어야 하니까 큰 문제가 되지는 않죠. 건축법 도로에 지금 대지 1은 적용 접도돼 있으니까 허가가 문제 없습니다. 그러나 대지 2는 건축법 도로 4m 이상의 건축법 도로에 접해 있지는 않지만 떨어진 공간이 약 10m 미만이라면 2m 너비의 통로를 만들어서, 대지 2를 말하는 겁니다. 통로를 만들어서 건축법 도로로 연결될 수 있게 한다면 건축허가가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공간은 당연히 그 토지 소유자의 사용승낙을 받거나 아니면 그 부분을 매수해서 하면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 이 통로가 2m 너비의 통로가 건축법 도로로 지정되면 건축법에 막다른 도로가 됩니다. 이 통로가 건축법 45조에 의해서 건축법 도로로 지정되려면 소유자의 동의가 필요한 것이고, 또 누군가가 건축법 도로로 지정을 해 놓았다면, 그러니까 본인의 건축 허가 시에 진입로로 사용하겠다고 허가권자인 시장군수 구청장한테 그 부분을 요청했다면 건축법 도로로 지정해 달라고 요청을 해서 허가권자가 건축법 도로 지정하면 그 순간에 그 공간은 누구나 쓸 수 있는 공도가 되는 것이죠. 다음에 이제 왼쪽 아래에 있는 세 번째 대지 세 번째는 4m 이상의 건축법 도로로부터 약 10m 이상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10m에서 35m 미만까지는 통로를 또 만들어야 되겠죠. 건축법 도로까지 이 대지 소유자가. 그래서 10m에서 35m 미만까지는 3m 너비의 통로가 있으면 건축허가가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3m 너비의 공간을 사용승낙을 받거나 아니면 매수를 해서 진입로를 만들어야만이 건축허가가 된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대지 4번을 보면, 대지 4번은 건축법 도로 위에 있는 건축법 도로 35m 이상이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건축법 2조와 시행령 28조에 의해서 정해진 규정에 의하면 6m 너비의 통로가 있어야 건축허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지 4는 너비 6m 이상의 도로를 만들어서 허가 신청자가 만들어서 허가권자에게 제출해야, 허가 신청서를 제출하면 그 허가권자는 그 부분을 6m 도로 부분을 건축법 도로로 지정을 하고 이제 허가가 되면 이제 건축을 하게 되는데, 이 부분에 건축법 도로로 지정이 되면 누구나 쓸 수 있는 공도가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 6m 도로 주변에 접해 있는 땅들은 별도로 사용 승낙을 받지 않고 6m 도로 소유자의 사용낙을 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문제는 이제 다섯 번째입니다. 자, 다섯 번째의 대지는 건축법 지정도로로, 그러니까 건축법 도로로 연결할 수 있는 공간이 없고 다행히 밑부분에 현황도로하고는 접해 있습니다. 현황도로조차도 없으면 이제 또 개발행위 허가를 통해서 도로를 만들어야 하지만 5번의 사례는 건축법 도로가 아닌 현황도로에 연결되어 있으므로 현재 상태로는 맹지가 맞습니다. 그러나 이 현황도로가 국공유지이거나 아니면 개인 소유 현황도로일 수도 있죠. 그러면 개인 소유인 경우에는 당연히 동의를 받아서 건축법 도로로 지정을 하게 되면 문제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현황도로의 너비가 4m 이상이 되어서 또는 뭐 비도시 지역이라든지 또 완화되는 지역도 있습니다. 비도시 읍동지역 이런 데는 완화되는 규정도 있습니다만 원칙은 4m 이상이니까 이 현황도로 너비가 4m 이상이라면 그 도로 소유자의 동의를 받아서 건축허가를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지정도로가 아니지만 아닌 현황도로이지만 현황도로 소유자의 사용 승낙을 받아서 지정도로로 만들 수 있는 조건을 갖추면, 이걸 보고 이제 예정도로라고 합니다. 갖추면 건축허가가 가능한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만약 이게 개인 도로가 아니고 현황도로가 개인 소유가 아니고 국공유지면 이제 행정재산이냐 일반재산이냐 다를 수 있습니다만, 사용허가 또는 대부허가를 받아서 진입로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도로도 이미 포장이 돼 있으면 또는 지목이 도로이면 곧바로 건축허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타인 소유의 토지의 사용당을 받는 것도 어렵지만 국공유지 사용허가나 또는 대부계약을 받는 것도 상당히 어렵죠. 그건 이제 다른 유튜브 동영상 제가 안내한 동영상을 보시고 공부하시고, 여기에서 보면 1, 2, 3, 4번 네, 접도 의무는, 그러니까 1번은 이미 접도돼 있고 2, 3, 4번은 그런 막다른 도로가 있다면, 골목길 같은 막다른 도로가 있다면 다행이지만 없으면 만들어야 되는 거고, 5번은 현황도로에 접해 있으니까 그 현황도로를 건축법 도로로 만드는 것까지, 이게 이제 접도 의무죠. 자, 이제 그 접도 의무를 정리하면 대지는 4m 이상의 건축법 도로에 2m 이상이 접해야 하는 것이므로 내 대지의 건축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내 대지가 타인이 건축허가를 받으면서 건축법 2조 1항 11호 나목의 지정도로로 돼 있다면 그 도로에 그냥 슬그머니 묻어가면 됩니다. 허가를 받으면 되는 것이나, 만약에 지정도로가 아니라면 내가 지정도로 조건을 갖추어야만이 건축허가가 된다는 겁니다. 이제 다음으로 건축법에서 건축허가 신청자에게 이 접도 의무를 부여한 목적을 살펴보면 국토부 건축행정길라잡이 323쪽에는 해당 건축물 이용자의 편의와 긴급시 차량의 진입을 위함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국토부가 발행한 건축행정길라잡이 323쪽 한번 보겠습니다. 건축허가 신청자에게 허가권자가 진입로 확보 의무를 부여하는 이유는 건축물의 건축 이후 해당 건축물에 주거하는 자가 해당 건축물의 이용에 불편함이 없어야 함은 물론 화재, 재난 등의 발생 시 긴급 차량 등의 지장이 없도록 하여 건축물의 안전 기능의 향상과 공공복리의 증진에 이바지하고자 하는 건축법의 목적에 부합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유권 해석하고 있습니다.
즉 건축허가 또는 건축신고 신청자에게 국가가 건축법을 통하여 허가권자에게 진입로를 확보하라고 명령할 수 있는 것은 그 건축물의 화재, 재난 등의 발생 시 119 차량 같은 통행로가 확보되어야만이 신속하게 인명구조를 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 목적 이외에는 진입통로를 어떻게 하라 할 규정이 없기 때문에 건축법 44조와 건축법 2조 규정에 맞는 진입통로를 확보하거나 아니면 그 예정도로를 만들어서 허가권자한테 제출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국토부 말고 대법원이나 법제처에서 이렇게 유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대법원 읽어보겠습니다. 건축법에서 이와 같은 건축물의 대지의 접도 의무를 규정한 취지는 건축물 이용자로 하여금 교통상, 피난상, 방화상, 위생상 안전한 상태를 유지 보존케 하기 위하여 건축물의 대지와 도로와 관계를 특별히 규제하여 도로에 접하지 아니하는 토지에는 건축물의 건축 행위를 허용하지 않으려는 데에 있다 할 것이므로, 대법원은 이렇게 유권 해석하고 있죠. 즉 접도 의무에 충족되지 않으면 건축허가를 할 수 없다라고 명확하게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법제처 유권 해석을 보면 건축법 44조 1항에서 건축물 대지의 접도 의무를 규정한 취지는 건축물 이용자로 하여금 교통상, 피난상, 방화상, 위생상 안전한 상태를 유지 보존케 하기 위해서 건축물의 대지와 도로의 관계를 특별히 규제하여 도로에 접하지 않은 토지에는 건축물을 건축하지 않은 행위를 허용하지 않으려는 것인 바라고 하는 대법원 판결문을 위주로 건축물의 대지가 반드시 건축법상 도로에 접해야 한다라고 법제처는 유권 해석하고 있습니다. 즉 건축법 2조 1항 11호에 있는 건축법 도로에 접하지 않으면 건축허가를 불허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건축법 44조에는 예외가 세 가지 있습니다. 법조문 보겠습니다. 건축법 44조, 건축물의 대지는 2m 이상이 도로에 접하여야 한다. 원칙입니다. 다만 다음 각 호 하나에 해당하면 그러하지 아니하다. 예외가 있다 그 말인데, 첫 번째, 해당 건축물의 출입에 지장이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 또 그리고 두 번째는 건축물 주변에 대통령으로 정하는 공지가 있는 경우, 세 번째는 농지법 제2조 1호 나목에 따른 농막을 건축하는 경우.
이 예외 규정은 생각보다 어려워서 일선 허가 현장에서는 거의 사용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4m 이상의 도로 2m 이상이 접하지 않으면 건축허가가 안 됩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건축허가를 신청하려는 우리는, 허가 신청자는 전문적으로 준비를 하지 않고는 건축허가 부서에서 건축법 도로가 아닌 현황 도로를 가지고는 이 법조문을 활용하기 어려운 것이죠. 해당 건축물의 출입에 지장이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건축법 도로가 아니어도 된다라고 건축법에 돼 있잖아요. 근데 이런 단서 규정은 도시계획시설 도로가 없는, 원래는 도시지역 내 주거상업공업지역은 지자체가 도시계획시설인 도로를 만들어줘야 될 의무가 있거든요. 그런데 뭐 예산의 한계가 있으니까 다 골목골목마다 바로 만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도시계획시설인 도로가 없는 달동네나 또는 멀쩡한 4m 이상의 8m 2차선 도로도 포함해서요, 4m 이상의 아스콘 포장이 된 도로가 있는데 건축법 도로가 아닌 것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그게 국토계획법 해설집이나 건축행정 길라잡이에 그런 상세한 내용이 있는데, 이런 곳은 건축법 도로가 아닌 현황도로에 접해 있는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들이 별도로 공부할 내용이니까, 자, 여기서는 원칙적인 설명만 드리는 건데, 이런 예외 규정을 활용하려면 생각보다 어렵지만 중요한 규정이므로 허가권자 또는 허가 담당 공무원이 이 규정을, 그러니까 건축법 제2조에 맞는 규정도 정확히 알아야 하지만 단서 1호에 의한 해당 건축물의 출입에 지장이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라고 하는 이 법조문을 허가권자 또는 일선 허가 담당 공무원이 정확히 이해를 해야만이 우리한테 불리한 일이 없을 것입니다. 이 외에는 다음 시간에 또 구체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